네, 지금부터 믿차 다이와 함께 만나보실 차량은요, 인천 엠파크 허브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. 기아 올뉴 K 세븐 이 점 사 GDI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. 이천십육 년 십일월에 등록이 된 주행거리 십오만 팔천구백육십구 킬로미터의 차량이고요. 용도 변경 이력은 있지만 사고 이력 없는 차량이네요. 다만 이 차량 수리 이력이 있어요. 프론트 휀더, 도어 이렇게 수리가 들어갔고요. 이 부분 믿차 앱에서 성능 점검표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차량 가격 궁금하시죠? 가격 천이백팔십만 원에 나와 있어요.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. 네, 보시면 이 차량 오토 가솔린 차량이고요. 다크 그레이색 차량인데 음, 약간 모던한 디자인이 되게 매력 있는 그런 차량인 것 같은데 이 뒤쪽 보시면 이렇게 살짝씩 스크래치 같은 게 보여요. 이 아래쪽도 보시면 살짝씩 스크래치가 보이기는 하는데 스크래치가 아니네요. <laughs> 빛, 빛 때문에 제가 잘못 봤어요. 죄송합니다. 전체적으로 상태 되게 좋아요. 아까 보여드린 작은 스크래치? 그게 다인 것 같아. 이 앞쪽에 보이시는 요런 되게 작은 것들 있죠? 이런 거 외에는 눈에 띄게 보이는 그런 스크래치 같은 건 없습니다. 주행거리가 그래도 조금 되긴 하는데 깨끗하죠? 타이어 바로 보여드릴 건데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거든요. 이렇게 휠 상태가 되게 깨끗해요. 음. 타이어 tread는 음, 조금 마모가 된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괜-, 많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. 여유 있는 편인 것 같고 뒤쪽도 보여드리면 타이어 상태 깨끗한 거 확인 가능하십니다. 이렇게 이제 차량 안쪽 탑승해서 안쪽까지 쭉 볼까요? 네, auto door lock 사용하고 있는 차량이고요. 차량 안쪽에 전체적으로 되게 고급진 느낌이 드는 차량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블랙에 우드로 되어 있어가지고 핸들 보시면 핸들에 컨트롤 기능이 있고요. 이렇게 전화 기능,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있고 정면에서 주행거리 십오만 정도 되는 거 확인 가능하시고요. 왼쪽 오토 라이트 컨트롤, 오른쪽 오토 와이퍼 이렇게 있습니다. 왼쪽 미끄럼 방지 있고요. 나머지 기능들은 같이 한번 차량 탑승하셔서 더 보실게요.
네, 차량 앞쪽 보시면 이렇게 하이패스 룸미러, 뒤쪽 블랙박스 있고요. 아래쪽에 내비, 터치 가능한 내비 들어가 있고 오토 에어컨 있고요. 음, 아래쪽 블루투스 기능 가능하고 에이유엑스 단자 유에스비 가능하고 키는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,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, 통풍 시트 있고요. 운전석 전동 시트 있는 차량이고 전, 이렇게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거든요. 드라이브 모드, 오토 홀드 있고 드라이브 모드는 세 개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. 홀더 두 개, 위쪽 선글라스 수납 공간 있고 앞쪽까지 쭉 확인해 드릴게요. 이렇게. 네, 차량 시트는 살짝 이렇게 사용감이 보이는 정도? 주름 약간 이 정도인 것 같아요. 이제 뒤쪽 한번 넘어가 볼게요. 차량 이 열에서도 열선 시트 사용 가능하신 차량이고요. 네, 요렇게 컵홀더 두 개 사용 가능하시고 팔걸이로도 사용 가능하시고 뒤쪽도 시트 약간 요렇게 사용감 보이기는 하거든요. 살짝 주름진 부분들. 네, 그래도 이 정도면 꽤 양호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편 같고 공간은 되게 넉넉해요. 요렇게 다리 꼴 수 있는 이 앞쪽으로 되게 넉넉한 것 같아. 트렁크 공간 바로 보여드릴게요. 트렁크는 이렇게 운전석에서 버튼으로 오픈하실 수 있고요. 편하구만. 이렇게 보시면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죠? 아래쪽 열어주시면 이렇게 추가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도 있으십니다. 이렇게. 트렁크를 되게 잘 활용하셨던 분 같아요. 아래쪽 보시면은 후방 카메라 있고요. 굉장히 탑승 공간도 넉넉하고 트렁크 공간도 넉넉하고 잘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. 네, 지금까지 키, 기아 올뉴 케이 세븐 이 점 사 GDI 프레스티지 차량 소개해드렸고요. 해당 차량 보시면서 마음에 드셨던 분들은 바로 믿차로 연락주세요. 안녕!